광주 맛집 중앙식당 우아한게장 본촌점을 소개합니다. 깨끗하고 넓은 식당 내부와 친절하신 사장님이 계셔서 맛있는 꽃게장이 더욱 맛있습니다. 광주에는 예전부터 꽃게장 백반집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중앙식당 우아한 꽃게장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. 메뉴는 꽃게장 단일 메뉴인데 꽃게장 정식과 꽃게장 백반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정식을 주문하면 알이 꽉 찬 암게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그리고 돌솥밥으로 나오고 백반은 숙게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그리고 공기밥이 나오는데 이왕이면 정식을 적극 추천합니다.